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특히 그 내일 같은 이 황금 주의 날에 해주시면 또 너무 좋죠. 내일 그 일요일 그 황금 주의 날은 이 무자일진에 여러분들께서 그 쌀알 5알을요, 집 밖의 그 자연의 그 흙 위에 땅 위에 왼손으로 쥐고 이걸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 무자일진은 그 오행 물기운 또 오행 그 토기운이 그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. 재물의 순환과 또 안정적 기반을 그 상징하는 날입니다. 이때 그 쌀알은 풍요와 번영을 나타냅니다. 물과 토의 기운을 받으면서 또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으로 그 자연의 그 땅 위에 쌀알 그 5알을 뿌려주는 이런 풍수적 행위는 2025년 그 새해 그 들어올 그 재물의 그 운을 크게 그 미리 그 불러들이는 재물의 그 씨앗을 그 미리 심는 그 상징적 의식이 되어줍니다. 쌀알 그 5알은 그 동서남북과 그 중앙의 그 다섯 방위를 그 상징을 합니다. 또 풍수적으로 또 오행의 의미도 또 담게 됩니다. 이런 그 조화 속에서 재물운을 그 2025년 더욱 균형 있게 또 몰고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돈복 창출의 그 수단이나 또 방향이 한 곳에 그 치우치지 않고 전반적인 그 삶 속에서 균형감 있게 또 펼쳐질 암시를 주게 됩니다. 무자일진 이 황금 주의 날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5알의 그 쌀을 흙 위에 또 땅 위에 그 뿌려주시게 되면 재물운과 또 행운을 그 땅 속에서부터 그 강하게 솟아오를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또 활성화시켜 줍니다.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이 황금 주의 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쌀알을 흙에 뿌려주는 이런 그 풍수적인 그 행위는 행운과 돈복을 불러오는 그 적극적인 또 풍수적 행위로 해석이 됩니다. 무자일진의 그 물기운 또 오행 그 토라고 하는 그 흙의 기운과 또 결합을 시켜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그 무자일진의 황금 주의 날에 왼손으로 이 쌀알 5알을 그 흙 위에 땅 위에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 2025년 그 돈복과 재물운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런 그 멋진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